첫 번째 저의 제시어는 이겁니다. 남 부러워하지 말고 너도 마지막까지 제대로 해. 네. 뭐 여러 가지 구구절절 늘레다 말았어요. 뭐 포기하지 말고 제대로 해. 근데 이제 그 정도 표현은 제가 굳이 안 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뼈대 정도만 알면 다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대로 해 라고 하면 뭐 しっかりしっかりする. 뭐 요것도 제대로 하다 될 수 있고, 뭐 ちゃんとする 될 수도 있고, 그죠? 근데 여러분들 제대로는 뭐 여러 가지 다 맞는데 ちゃんと, 어, ちゃんと 요걸로 가겠습니다. ちゃんと로 가고, 그리고 이제 하다. 하다는 우리 조금 이 의지를 강조한 뉘앙스를 담은 동사를 써볼게요. 하다가 する가 있고 やる가 있는데 조금 의지적인 거 넣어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부러워하다 요거 어려울까요? 사실 이거 알려드리면 거의 다 뭐 하는 건데 어, 일단 알려드리지 않아 볼게요. 할 수 있나 없나. 어떻게 할지 생각 한번 해보면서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회화 잘하고 싶다면 문장을 잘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부러워하다라는 표현을 알아야 돼요. 부러워하다. 부러워하다는 우라야무라는 표현이 있어요. 우라야무. 부러워하다. 이걸 알아야 돼. 우라야무. 우라야무가 부러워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부러워하지 말고, 그러니까 마나이데 하면 되는 거야. 나물이니까 타닌오 우라야마나이데. 깔끔하죠? 깔끔하죠? 그 다음에 너도 뭐 키미 좋아요. 근데 명령형은 일본에서 보통 명령형을 쓸 때는요 정말 하대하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기미도 좋고 뭐 오마에, 네, 일반적으로 오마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명령형을 쓴다는 거는 보통 굉장히 빡쳤다든지 어, 또는 하대하는 느낌, 동급, 하대, 일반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안 왔다도 되지만 그런 느낌을 제일 잘 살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오마에라든지 뭐 데메, 네, 데메라는 표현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이제 お前로 가겠습니다. お前も 마지막까지 最後まで 제대로 해 ちゃんと 넣으라고 했죠. ちゃんと. 하다가 する도 있고 やる도 있는데 의지를 강조하면 やる죠. やる의 명령형 やれ. 이렇게 되죠. 他人を羨まないでお前も最後までちゃんとやれ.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여기에서 어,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면 어, なさい 쓰면 안 되나요? なさい. 그래서 뭐 やりなさい 또는 뭐 しなさい. なさい와 명령형은 달라요. 어, 물론 이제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린 지금 이제 명령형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있고 이 명령형하고 なさい 조금만 그 느낌의 차이를 얘기해 드리면 어, 명령형은 말 그대로 조금 이제 시키는 거, 하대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강하다면 なさい는 물론 똑같이 시키는 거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약간 단호함, 뭐 호소, 어, 호소한다든지 그런 느낌에서 많이 쓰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좀 부드러운 느낌도 갖고 있습니다. 좀 이제 단정적인 느낌으로 어, 가는 게 이 なさい. 그래서 이거는 사실 설명만 들어서는 쉽게 이제 구분이 좀 안 되고 다양한 상황에서 경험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형용사 羨ましい만 알았다면 羨む 이 표현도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